호돌이 썰툰.
초4 때 학교에서 엄청 크게 방구를 낀 적이 있었어. 그때 너무 쪽팔려서 바로 옆에 있던 짝꿍한테 나 아닌 척 "와, 방금 소리 들음? 누가 꼈냐 진짜?" 이랬는데 말 끝나자마자 또 방구가 나오는 거야. 그래서 다시 짝꿍 보고 "와, 방금 누가 또 꼈어. 누구야 진짜?" 이러고 있는데 다시 또 방구가. 결국 그날 방구가 나올 때마다 계속 짝꿍한테 "아, 진짜 더러워. 냄새 너무 난다. 진짜 누구냐?" 계속 이러면서 열심히 아닌 척하고 있었는데 짝꿍이 정색하면서 말하길 "너잖아. 들켰네." <laughs> 집에서 잠옷으로 갈아입고 있다가 띵동 하고 초인종이 울린 날이었어. 나는 당연히 엄마인 줄 알고 팬티 차림으로 다다다 뛰어가서 문을 열고 그 와중에 엄마 웃겨드리겠다고 타조처럼 뛰면서 아핫! 핫! 헛! 이러면서 우스꽝스럽게 방에 들어갔는데 잠깐 방에서 나와서 슬쩍 보니까 엄마 친구분이랑 같이 계셨더라. 아, 맞다. 나 팬티. 한창 겨울왕국 1을 보고 엘사한테 푹 빠져버렸을 때 영화 보고 온 첫날 집에 오자마자 Let It Go를 진짜 엄청 크게 열심히 부르고 있었는데 뭔가 가수처럼 잘 부른 것 같은 느낌에 되게 뿌듯해하며 잠에 들었단 말이야. 근데 다음날 엘리베이터를 타니까 "어젯밤 집에서 Let It Go 부른 여학생 조금만 조용히 해주세요" 라고 적혀있더라. 내 노랫소리 다 들렸구나.